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지금 그 역대 최약체라고 얘기되는 김종인의 피플 파워가 지금 이 백팔십 석 가지고 있는 문재인당을 이기고 있다면서요, 여론조사에서. 그럼 야당이 조금만 정신 차리면 한마디로 이거 휩쓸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지금 이런 판에서 이렇게 온갖 잔머리를 쓰고 서로 신뢰하지 않고 서로 의심하고 서로 뒤통수 까는 판에서 태블릿 진실폭탄 한번 터진다 생각을 해보세요. 이 정계에다가. 전멸당해, 전멸당해 지금. 저쪽 친문도 전멸당하고 윤석열 주변의 조중동까지 다 전멸당해요. 너무 사람들이 지금 탄핵 이후로 저 보수파리까지 다 잔머리를 쓰니까 큰 칼 한 번 휘두르면 다 죽는 판이 됐어요. 친문 쪽이나 친노 쪽에서는 지금 그게 불안할 겁니다. 그게. 노무현 때는 안 봤던 정치를 보면서 이러, 이대로 가다가 이거 한 방에 가는 거 아닌가. 그래서 다 튀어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옛날에는 뭐 윤석열 형 불렀다가 지금은 또 윤석열 깐다 이런 거 의미 없어요. 어차피 금붕어 사냥, 사냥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정상적인 대통령이면은 추미애로 밀고 가서 끝장을 내던지 아니면은 이제 더 이상 이런, 이런 잔머리 전쟁 안 하도록 그냥 아예 드러나지 않는 인사라든지 해야 되는데 이걸 또 판을, 또 싸움 판을 만들어 놨다니까. 이 문재인이가 또 싸우도록 이거. 이 사람이 법무장관 돼가지고 안 싸울 수 있겠어요? 이거 가만두겠냐고 친문 금붕어들이. 너 뭐냐 나오겠지. 또 싸우는 쇼를 한다니까 이러면은. 자, 검찰개혁 시즌 투. 지금 시즌 투가 아니죠. 내가 볼 때 시즌 사쯤 되는 것 같은데 시즌 파이브나. 이제 시즌 투래요. 또 한 대. 선수 교체해가지고. 지금은 뭐 얘기하냐? 검찰의 수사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하는 검찰개혁 시즌 투를 한다. 어. 이제 박범계를 앞세워가지고. 어차피 뭐 윤석열의 임기가 이제 칠월까지니까 놔둔다 하더라도 또 그 상황에서 또 김두관은 또 이제 국회에서 뭐 탄핵한다 또 세 모을 거고, 박범계는 이제 여당 지도부하고 또 이거, 이거 깬다고 이제 또 모을 거고. 어, 음. 하려고 그랬으면, 아니 진짜 수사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하려고 했으면은 왜 집권 초기 때 안 했습니까? 집권 초기 때 문재인 지지율 팔십 퍼센트 나올 때, 그때는 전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금붕어일 때 그때 해버렸으면 되지. 그때 왜 안 했어요 이거? 그렇게 중요하다면서? 안 한 이유가 있죠. 그때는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양승태, 보수 운동가들 막 이백 명 막 잡아넣어야 될 때니까 그때 만약에 수사기소권 분리해버리면 안 잡아넣을 거 아니야 검찰이. 그러니까 그때는 검찰한테 칼 줘가지고 막 잡아넣게 한 다음에 이제 임기 일 년 남겨놓고 이제 이걸, 이걸 분리시키겠다고 이제 와가지고. 그럼 또 가만히 있어요 검찰이? 이러면은?
이러면 이제 짱돌 던지고 씨 너희 죽어봐라 해가지고 임기 말에 또 완전 개싸움 벌어지는 거죠. 뭐 개싸움 벌어지는 걸 우리가 걱정할 건 없지만은 국가 전체로 볼 때는 엄청난 이건 이 손해와 낭비고, 엄밀히 말하면 이런 짓 하는 거 가지고 사실 문재인 탄핵시켜야 되는 거예요. 어. 이제까지 검사 출신은 임명 안 하셨는데 그 기조를 유지한, 유지한 측면이 있겠다. 어. 아, 그럼 추미애로 가지. 어. 똑같은 판사 출신은 왜 또 집어넣어? 정치인 출신을 추미애로 가면 되지. 아마 추미애가 법무장관을 유지해가지고 근무원을 다 흡수해서 완전히 판을 주도하는 게 또 신경이 쓰였겠죠. 지금 문재인의 모든 내, 내가 볼 때 일 순위 목표는 당내에서 자기를 능가하는 대권주자나 리더가 나오는 것은 지금 철저히 막아왔다는 거. 그거 하나는 기조를 유지했어요, 문재인이가. 그 기조 하나는 확실하게 유지했습니다. 원래 이인자를 용납하지 않은 게 정치 리더의 조건이라고 그러는데 그거는 독재 정권에서 그렇지 선거로 권력이 교체되는 민주국가에서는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건 임기가 있는데 임기가 있으면은 다음 대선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떻게 현직 대통령이 다음 당권 대권주자들을 어떻게 다 컨트롤합니까 지금. 그거를 하고 있는 게 문재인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다 문제가 벌어져요 지금 거기서. 싸그리 안희정부터 해가지고 조국, 박원순이 아예 죽어버렸죠. 그리고 이제 추미애 뭐 지금 뭐 좀 뜬다 그러면 뭐 다 죽, 다 죽여버렸습니다. 지금 문재인이가. 그것도 무슨 정치적으로 말로 한 게 아니라 거의 다 안희정부터 이재명, 박원순도 마찬가지고 다 검찰 손으로 죽였어요. 자기 쪽 대권 주자를 윤석열 칼로 다 죽여놨습니다. 이런, 이런 사례를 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이런 사례를. 어. 이거부터 할까요? 어. 자, 중앙일보인데 양정철을 제목으로 뺐습니다. 아마 중앙일보 쪽에서는 양정철이 되기를 바라겠죠. 양정철, 윤석열, 홍석현 라인 이어지는 거 아닙니까? 양정철만 비서실장을 올리면은 내각제는 거의 달성된 거다 해가지고 양정철 이름을 지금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어. 우윤근이 돼버리면은 좀 색깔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거고, 양정철이 되면은 지금 이 사단이 나는 과정에서 거의 양정철이 다 결국에는 숙청을 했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경쟁자들을 싸그리 숙청을 해버린 거 아닙니까, 양정철이가? 어. 뒤에 아마 이호철이 있을 거고.
자, 정태호. 문재인은 임기를 적당히 마무리할 성격이 아니다. 국정운영 장악력을 생각하면서도 임기 막판으로 갈수록 중요해질 국회와 관계를 고려한 인사가 될 것. 개헌 한판 벌이겠다는 얘기죠. 개헌 한판 벌이기에는 양정철이 적당한데, 양정철은 지금 이제 하도 감시가 많으니까 우윤근을 올려놓고 양정철이 지금 또 뒤에서 움직일 수 있겠죠. 김부겸 이건 어림도 없고요. 어림도 없는 얘기고 이거. 여기도 아닐 겁니다. 여기도 색깔이 너무 강해서 안 될 거고. 자, 이제가 양정철이죠. 아, 양정철. 어. 최근에 문재인 주변에선 양정철이 부상하고 있다는 얘기가 많다. 아, 이번에 추미애 윤석열 싸움에서는 당연히 양정철이 개입해가지고 다 정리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대통령이 참모진의 도움은커녕 참모진의 실수까지 덮어쓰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최측근을 기용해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자기 부하한테 책임을 덮어 씌우는데, 문재인이. 문재인하고 조국하고 추미애가 지금 일 년 육 개월 동안 싸우고 있었을 때 문재인이 그거 스톱을 못 시킵니까? 그거 스톱을 못 시켜요? 제거용으로 그냥 싸움만 벌려놓은 거죠. 그리고 이제 민주계나 이 친노계가 이제 그렇게 당하지 않겠다는 얘기잖아요. 문재인의 잔머리에 더 이상 당하고 있지 않겠다. 독자 세력화한다. 지금 치고 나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임기 말에 굉장히 위험한데 계속 위험, 위험한 짓을 지금 반복적으로 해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양정철 부담은 상당히 크죠. 임기 말로 갈수록 불통과 독단의 이미지만 부각될 수가 있다. 그리고 양정철은 이 비서관 할 때부터 여기도 이거, 이거 말을 막 갖다 질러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양정철이 정말 비서실장 되면은 정말 큰 전쟁 벌어질 수 있죠. 어. 오히려 같은 철이지만은 이호철 이 사람은 좀 말이 없는 사람이고, 어. 그러니까 무슨 측근들하고 관계도 별로 알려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양정철과 이호철과 문재인이 또 어떤 관계인지 별로 알려진 것도 없습니다. 이러면은 도대체 대한민국의 리더십을 위임하는 그 민주적 절차에서 대통령도 누군지 모르겠고 대통령 측근도 누군지 모르겠다. 이거는 민주정치가 아니죠. 어. 이거는 뭐 김일성이나 스탈린이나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돼버리면.
일월 중순 이전에 된다. 아직 많이 남았네. 어. 자, 이런, 이런 찰나에 이낙연이가 김종인을 찾아가서 도와달라 부탁드렸다. 대통령의 영수회담을 제안하겠다. 여기도 이상하죠? 움직임이. 여기도 아주 이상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낙연 이 사람도 큰 정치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좋게 얘기하면은 좀 신중한 스타일이고, 김두관 정도 시각으로 볼 때는 그냥 잔머리 쓰는 스타일들. 아주 막 정치를 그냥 막 이렇게 공학적으로 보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지금 이 움직임도 이게 간단한 움직임이 아닌데, 왜 지금 여당의 대표가 백팔십 석을 갖고 있는 여당의 대표가 백 석 갖고 있는 이 김종인, 것도 오너도 아닌 내년 사월이면은 목 날라갈 수 있는 이 사람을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요청합니까? 그 지금까지 언제 도와달라고 그랬어요? 자기들끼리 다 다수결로 밀어붙였는데, 아니 지금 공수처니 뭐니 다 다수결로 때려붙였잖아요. 근데 왜 이 판에서 갑자기 이낙연 씨가 김종인 바지 사장에게 직접 찾아가서 도와달라 그러고 문재인과 문재인을 만납시다. 이거, 이거 뭐 하는 얘기예요, 이거? 어? 이거는 공수처 가지고 야당이 들어누웠을 때 했어야 될 일이거든요, 이거는. 그때는 전화도 안 받다가 이제 와서 이걸 한다. 어? 그리고 자, 김종인과 만났다 삼십 일 오후 두 시쯤에 한마디로 법무장관을 이제 박범계로 교체하는 그 시점에 만난 거예요. 그거 알려줬겠죠, 이낙연이. 왜? 이쪽은 지금 윤석열에다가 지금 기대고 있으니까. 아니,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얘기예요. 우리가 사실 여러 개의 중요한 법안 처리를 도와달라는, 아니 지금까지 법안을 지들 마음대로 다수결로 해놓고 그 중요한 법안들 다 통과시켜놓고 이제 와서 법안 처리를 도와달라? 이거 국어 아니죠, 이거. 이거 국어 아니죠. 이거 암호예요, 암호. 이거는 김종인과 이낙연과 문재인 셋이 쓰는 암호예요, 이건. 국민들이 알아볼 국어가 아니라. 자, 법사위에 계류되어 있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 아, 이거 통과시키면 될 거야. <laughs> 지금, 지금처럼 한 것처럼. 지금처럼 하면 되는 거지. 이걸 왜 도와달라 그래, 이걸. 자, 행, 행안위의 사삼 특별법. 아니, 오일팔 특별법도 밀어붙여서 했는데, 오일팔보다 사삼이 좀 덜하지 않나? <laughs> 지금 거부감이? 그럼 하면 되는 거고. 가덕도는 지금 뭐 저쪽에 저, 저 김종인의 저 부산시장 후보들도 다 찬성하고 있는 거고. 그냥 하면 되는 거야, 다 이거. 어. 지금 여당이 야당에게 도와달라고 얘기할 거 하나도 없어요. 음? 근데 그 야당의 대표란 자가 십이월 내내 지들 마음대로 모든 법을 다 통과시켜 놓고 이제 와서 우리 법안 통과 다시 논의합시다 앞으로. 그러면은 병 하나 던지면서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지금 내가 얘기했듯이 니네 마음대로 해 원래 했지 않았냐 이렇게 쳐야 되는데 김종인이는 가부를 말씀하시진 않았다. 어? 의원들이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해결할 문제이지 법으로 정하는 문제는 아니지 않냐. 이 선문답을 하고 영수회담 할 때 김종인 긍정적 청와대. 야, 이거 <laughs> 진짜 이것도 정말 내가 문재인이라는 대통령도 좀 처음 보지만은 이런 야당 대표를 처음 봅니다. 지금 야당 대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너 문재인에게 전해. 너 지금까지 그 오일팔 문제부터 해가지고 너 마음대로 통과시킨 거 공수처법 그거 전면 무효 선언하고 대국민 사과할 때까지 나 안 만나. 아니 이거 이게 교과서거든요. 이게 야당에 만나겠대요. 찔찔 만나겠대. <laughs> 만나라니까. 어. 그래서 이낙연이가 청와대에 전달해 주겠다. 김종인이가 만나고 싶어합니다, 대통령님을. 야, 진짜 이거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이제 금붕어가 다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지금 제가 정치를 얘기할 때는 노무현 때나 이명박 때나 뭐 박근혜 대통령 때랑 비교해도 지금 이거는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정치한 적은 없어요. 여야가. 아니 지지층의 시각이 있는데 어떻게 이거를 그렇게 입법 독재라고 난리치더니 쪼로록 문재인 만나러 가겠다고 떠들고 있습니까 이거. 어? 보수 진영의 이 금붕어들이 윤석열 만세 부르느라고 딴 거를 신경 안 쓰니까 윤석열 만세만 같이 불러주면 다 된다 해가지고 자기들 마음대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래버리면은 둘이 만나서 뭐 할까요? 아, 문재인이랑 김종인이랑 만나서 뭐 하겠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일월달에 만나면은. 이 사람이 맨날 입만 열면 내각제인데. 어? 당연히 내각제 협의 시작하는 거죠, 이제. 이제 내각제 할 수 있는 이제 판 만들어졌다. 어. 윤석열을 적당하게 견제시켜놨고, 윤석열 뒤에 조중동 있겠다. 자, 이제 김종인하고 문재인 만나서 이제 내각제 해서, 그리고 이제 문재인은 거기다 연방제 요소까지 집어넣겠죠. 그래서 우리 평생 죽을 때까지 해먹자. 지금 그 얘기를 하지 않을 바야 이 둘이 이 사람이 만날 이유가 없죠. 문재인하고 지금 김종인하고. 더군다나 임기 말인데, 임기 말이면 야당은 뭐 해야 돼요? 대권을 준비해야 될 거 아니에요. 대권, 정권 교체를. 그럼 내려가고 있는 도, 대통령은 뭐하러 만나 지금 이 상황에서. 그래서 원래 야당 대표가요, 대통령이 부른다고 잘 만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전에도 그때 홍준표 대표가 그냥 전화 한 통 오니까 그냥 좋다고 달려가서 이용당했는데, 그 와이에스나 김대, 그 김대중 같은 경우 불러도 잘 안 갔죠. 그리고 절대 이제 같이 이제 안 만나려고 그래요. 따로따로 만나지. 그때 노태우 대통령하고 이제 와이에스, 제이피 따로따로 만나서 뭐 했습니까 그때? 저 사람들이 왜 만났지? 바로 삼당 합당해버렸잖아요. 한창 붙어야 될, 여야가 붙어야 될 상황인데 왜 대통령과 야당 당수들이 만나지? 그것도 일 대일로? 그때 딱 삼당 합당했거든요. 이거 지금 딱 보면 이거, 이거 김종인 이제 문재인 이제 내각제 연방제 구상이 나오는 거죠, 이거. 어. 그 여기까지 가면은 진짜 이거는 제가 글로 쓸 수는 없는 부분인데, 김정은이가 지금 이걸 어떻게 보고 있을까, 김정은이가. 저는 이거 김정은이도 숟가락 갖다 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요, 이 판에 대해서. 왜냐하면 김정은이는 지금까지 대한민국 정치에서 종북을 키워왔는데 종북들 전면 내세워봐야 이게 자기한테 십 원 한 장 안 돌았어요. 어. 임종석이. 어. 임종석이 대통령실장 앉혀놨더니 십 원 한 장 안 돌았다니까요. 그 지금 박지원이가 얼마 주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박지원 지금 국정원장 하잖아요. 지금 뭐 얼마 들어가겠어요? 그러니까 이 종북이나 이 북한 연결된 사람들이 가지고는 이게 해먹는데 해, 안 되는구나 이게. 저 미국 쪽 문제 때문에. 그래서 차라리 글로벌리스트 세력이라는 조중동 이 김종인 내각제 세력과 문재인이 결합해서 영구 집권해버리면은 영구적으로 뜯어먹겠다. 그 계산하고 있는 거 아닌가 김정은이가. 그러니까 김정은이 친노니 종북이 다 버려버리고 차라리 사탄파 글로벌리스트 세력과 손을 잡아버리는 게 낫지 않냐. 즉 미국 쪽 바이든 쪽 상황 보더라도. 그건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문제에 대해서는. 근데 분명한 건 문재인만큼 그 반역자 수준의 종북 애들을 다 라인업을 깐 정권은 없죠. 김대중도 그렇게 못 깔았어요. 근데 문재인은 마음 놓고 깔았는데 김정은이에게 십 원 한 장 못 줬단 말이에요. 그러면 다른 해법을 내야죠. 다른 해법을. 차라리 탐욕스러운 조중동 사탄파들을 그냥 끌어안아가지고 얘를 보러 미국을 상대하게 해서 퍼주자. 그런 정도 논의할 수 있지 않겠어요? 김정은이하고 문재인이랑. 이자도 그거 알고.